안녕하세요. 오늘은 MG영크리에이터가 취업준비생들을 위한 시사상식을 가져왔습니다. 우선 취준생에게 시사상식이 중요한 이유는 무엇일까요? 자기소개서나 면접에서 직무에 대한 본인의 관심과 전문성을 효과적으로 내보일 수 있기 때문인데요. 그래서 오늘은 MG영크리에이터가 요즘 취준생들이 필수적으로 알아야 할 시사상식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키워드는 ESG 경영인데요. ESG는 기업의 비재무적 요소인 친환경, 사회적 책임 경영, 지배구조 개선 등 투명 경영을 고려해야 지속 가능한 발전을 할 수 있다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. ESG가 확산되면서 이 세 가지 요건을 고려하여 기업의 성과를 측정하고 소비자들 또한 물건을 구입할 때 환경과 기업의 사회적 책임까지 생각하는 책임 소비를 하는 경향도 커졌다고 합니다. 새마을금고를 통해서도 ESG 경영 사례를 찾아볼 수 있는데요. 지역사회를 위한 지원을 아끼지 않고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충실히 수행하는 노력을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두 번째 키워드는 탄소세입니다. 유럽연합이 세계 최초 도입하는 탄소 국경세의 첫 번째 단계가 10월 1일 시행됐습니다. EU는 철강, 알루미늄 등 6개 제품을 EU에 수출할 시 탄소 배출량을 계산하여 보고하도록 의무화했는데요. 외국 수출 기업은 EU 지정 형식에 맞춰 탄소 배출량 데이터를 공유해야 합니다. 규정과 기한을 어길 시 벌칙이 부과되는데요. 한국의 경우 철강이 직접적인 영향권에 있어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되는 시사 이슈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마지막 키워드는 덤벨 경제입니다. 덤벨은 무게를 조절할 수 있는 아령을 뜻하므로 덤벨 경제는 건강과 체력 관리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이 증가하면서 관련 시장이 급격히 성장하는 경제 현상을 말합니다. 관련 시장에는 헬스, 홈케어, 보조식품, 운동용품 등의 산업이 포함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. 기성세대에게는 취미활동으로만 여겨졌던 부분이 밀레니얼 세대가 주체가 돼 적극적으로 소비하는 분야가 되어 주목받게 된 것이죠. MG영크리에이터가 알려주는 요즘 핫한 시사상식 어떠셨나요? 새마을금고 채널의 영상과 쇼츠를 통해 더 다양하고 유익한 정보를 얻을 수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.